서포면에서 유기돼가지고 그래 뭐 동네 주민들한테 뭐 민원도 들어가고 하던 그런 애기들 그 두 마리 중에 한 마리가 오늘 이제 병원에 가게 됩니다. 저번 주에 가려고 했는데 제가 너무 시간이 없어서 못 데리고 갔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제 데리고 가고, 얘들은 이제 삼천포 초등학교 앞에 버려졌던 애들인데 그 애들이 이제 오늘 이제 임보처를 찾아서 이제 같이 이제 대구로 갑니다. 오늘도 동물병원에 가고 있는데요. 일주일에 뭐 한 번 정도 간다고 이제 볼 수 있네요, 이번에는. 그래서 이제 오늘 이번에 가는 거는 저번에 제가 구조한 애들이 중성화할 시기가 다 됐어요. 그래서 시기를 놓치면은 안 될 것 같아서 오늘도 이제 세 마리 중성화하고, 그리고 또 이제 하동에서 이제 구조된 애가 있는데 그 애가 이제 다리를 좀 못 쓰는 것 같아요. 이제 정확하게 슬개부 탈구인지 수술을 요하는 건지 그것도 확인해 봐야 되고, 그리고 이제 삼천포 초등학교 내에 유기된 애들 쉼터, 대구에 있는 쉼터로 임시보호를 이제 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서포면에서 구조된 피부 안 좋은 아이도 저번에 내가 피부 치료한다고 이제 약속을 해놓고 애를 못 데려갔어요. 애들 데려가는 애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못 데려갔어요. 그래서 이제 그 애도 이제 오늘 조금 데려가고요. 이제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창녕에 좀 만날 애가 있는데 그 애가 이제 창원에 임시보호를 하고 있어요. 창원에 봉사자님이. 그 애가 이제 피부가 너무 안 좋아요. 흑색종에다가 유성종양에다가. 그래가지고 그 애를 이제 정확하게 진단을 받아봐야 되거든요. 오늘 병원 예약을 해놨어요. 그래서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창녕 그 고분 박물관 그 주차장에서 만나야 됩니다. 만나야 되고, 이번에 이제 가게 되면은 중성화를 이제 세 마리 하게 되면은 제시, 제아, 그리고 자스민, 그 다음에 이제 서포면에서 구조된 테리, 마리, 이게 5마리가 이제 남아요. 중성화하는 애들은. 그 애들은 이제 아직 시기가 안 됐기 때문에 한 마리씩 두 마리씩 제가 이제 휴가를 받아서 천천히 이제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제 숙제는 이제 끝나는 건데, 네, 더 이상 이제 쉼터에 이제 애들이 이제 안 들어온다는 그런 이제 조건 아래 이제 5마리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뭐 아시다시피 수시로 애들이 이제 들어와요. 애들이 뭐 숨도 안 쉬게 들어올 때도 많아요. 작년에 같은 경우는 뭐 한 달 사이에 11마리가 들어오고 그렇기 때문에 뭐 특히 이제 뭐 우리 집은 이제 그 이제 뭐 애들 이제 안락사를 안 시킨다고 더 갖다 버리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외에도 뭐 접종, 중성화, 그 다음에 뭐 치료 다 이제 제 개인 사비로 하고 있고, 후원금 뭐 한 달에 뭐 7, 80만 원 들어온 걸로 그래 하고 있는데, 또 여러분들이 이제 사료 후원을 해 주시니까 좀 버티는 것 같아요. 안 그러면은 애들 먹이기도 급급하거든요. 한 달에 뭐 40kg씩, 한 달이 아니지 하루에 40kg씩 먹는데 그걸 어떻게 감당하겠어요. 병원 가는 것도 다 여러분들이 후원을 해주셔서 사료라도 보내주시고 해가지고 병원에를 자주 다니는 것 같습니다. 아이고 무여야, 아이고 공사장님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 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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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여. 아유 오늘 예, 아유 어떻게 해 우리 무여.
기분 안 좋습니다. 병원 가는 거 싫어합니다. 여기 여기
응. 여기
여기 있고 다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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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여기 그다음에 발, 이거 발은 무조건 해야 돼.
여기 하고 그 다음에 발은
이 발을 핥아서 핥아서.
크다.
예, 저기 겨드랑이 여기가 무조건
이거는 억수로 큰데? 겨드랑이. 무여 괜찮아? 옷을 벗겨주세요.
그럴까요? 근데 꺾일까봐, 친구들이 꺾일까봐.
옷을. 아니, 아니. 아니, 저기 요 앞에다 태워야지.
왜냐면 전에도 야 조금만 그러면 상처가 나서 심해지더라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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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싫어 싫어. 여기 잔잔한 거 있죠, 이런 거. 잔잔한 거 이런 거. 이거 여기도 그렇고.
알았어. 일단은 병원 가서 선생님한테 말씀드리고.
응. 겨드랑이 보세요.
흑색종 이쪽에 있는 거지? 이거? 한번 봐봐요.
엄청 커요.
아니, 어? 아니, 만져지네?
응?
만져져?
그때도 한 1.5 정도였는데 지금은 상당히 커지고 단단해지고.
응. 응. 아, 알겠어. 일단은 차에 실읍시다.
응?
예, 아예.
응.
이게 뭐라고? 이거?
이거 얘 무역고, 그리고 이거는 하루에 한 번 유산균.
아, 애가 무역 거.
이거 거금을 주고 샀습니다.
유산균?
이게 제가 이거 하루에 한 번 먹이면 똥이
아이고. 예, 이쁘게 나와요.
좀 이제 지가 똥꼬가 이거는 약이고, 이건 오메가 스틱.
이거는 약이고, 야, 푸신약이고, 오메가스티, 응, 응.
아침에 10개, 저녁에 10조각씩. 응.
아이고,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넥카라 이제 이거 하고 갈래?
네. 응, 네카라 혹시나 수술하게 되면, 응, 응, 네, 네, 응,
응. 요걸 하면은 잠시만요. 되게 편하네요. 베고 잘 수 있거든. 짠!
어, 응.
<laughs> 목에 무리도 없고 이게.
아, 그 좋네.
하고 있다.
네카라.
여기 좋아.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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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요.
여기 애들이 해보니까 가격도 저렴하고. 이건 비싸, 많이 비싸고.
이거 띄어서 일단 답답하니까 벗어.
이거 해놓으면 제가 베고 자더라고, 이거를.
응, 응. 그래요?
네, 베개 삼아.
아, 알았어요. 알렉스 뭐, 응, 응,
하고, 알렉스 엄마가 그 뭐, 애 유튜브도 만들었대요. 성장 과정이랑 자기가 이제 하는 거랑.
응. 아, 그래요? 그럼 알렉스 그 유튜브 좀 알려달라 그러세요.
그래. 그러니까 지금 그래 이제 그래가지고 뭐 아직 하나도 올리질 않았는데 일단 계정 만들고 어제 얘기하는데 그래가지고 뭐 둘이 같이 이렇게 뭐 캠핑도 다니고 뭐 산책도 하고 하는 그런 거 뭐 동백섬으로 한 바퀴씩 돈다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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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아, 그래? 그러면 좀 보내달라 그래요. 알렉스 얼굴도 좀 한번 보고, 우리 애들, 그 고양이 애들 두 마리도 입양 간 거 사진 좀 보내주시고.
아, 알았어요. 고양이 두 마리는 이제 옮겨, 저, 뭐야, 박정원 씨 아는 사람한테 갖고, 이제 렉스는 이제 내하고 연락이 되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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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면 됐지 뭐, 고양이 뭐.
어제 그래, 아, 노란 게 타고 올라가는데, 이거는, 이봐, 분유 먹어서 다리 상처 낸 거 보세요.
<laughs> 응. 왜?
매일 타고 오르는 거라, 전부 다 내 몸을 스크래치로 아는 거라.
아! <laughs> 응, 응.
얼굴 다 밟고 지나가고,
그래, 알겠어요.
사진하고,
일단은, 이제 병원에서 경과를 보고, 뭐, 입원하게 되면 입원한다.
연락 주세요.
아니면은 뭐, 다, 응.
야, 입원했다가,
아니, 근데 뭐냐면은 병원 측도 그게 있잖아.
좀 하루 정도 입원했다가 제가 뭐야 하고.
아니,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이제 선생님들 수술 스케줄이 많으면은 이제 수술을 못 할 수도 있고, 수술 날짜를 잡아서 다시 이제 입원시킬 수도 있고 하니까 병원에 가봐야 이제 결과가 이제 나오는 거야.
자, 이제 제가 또 환경이 바뀌면 그러니까 제가 저녁이라도 이제, 데려오셔야죠.
응, 데리고 있으려고.
제가 데리고 있는 걸로.
저기 뭐 다락방 멋지게 만들었다, 이거.
어?
다락방.
뭐라고?
다락방.
제가 아타 싫어하면 개 싫어합니다.
응?
다른 개 싫어해요.
다른 게.
네.
그 다락방에는 개 없어.
아, 그래요?
고양이 그 고순이만 왔다 갔다 해, 거기서. 무연은 딱 그 다락방이 체질이다. 거기, 응, 조용하니.
진짜 많이 걷지도 안 하고 이불만 깔아주면 되겠네.
응, 이불 다 깔아줘가지고 뭐 맨날 고순이 거기서 자는데 뭐. 거기다 개를 못 갖다 놓겠네. 고순이가 맨날 거기 들어와서 자고.
그럼 이불 깔아주면 하면 되겠네. 예쁘겠다.
거기 뭐 다 해놨어, 이제 다.
다행이다.
다락방 두 개 다 해놓고.
응, 응.
이제 부엌 있잖아요?
응, 응.
임시부엌? 거기도 이제 뭐, 그 왜 있잖아, 우리 그 평상 만들어가지고.
임시부엌이 어딘데요? 거기 다 만들었어요. 물이 안 나와서 불편할 텐데.
응. 물도 다 연결했고, 온수도 다 연결했고.
아, 진짜? 비용 엄청 들었겠는데.
비용 장난 아니지.
그러니까, 대공사인데.
응. 대공사지. 지금 대공사 지금 뒤쪽 있잖아요. 뒤에도 물청소하면 물이 막 고이잖아. 거기도 다 공사할 거예요. 거기도.
박목신 혼자서.
혼자서 해야지 뭐. 개 많은 집에 누가 와. 송영란님한테 얘기했더니 뭐 아저씨가 이제 그런데 안 간다 하는데 뭐.
이제 천천히 하더라도 그래도 막 인상 안 찌푸리고 개들한테.
응.
그래서 내가 이제 응.
저 누렁이는 어디서 왔어요?
우리 내가 제가 저기 뭐야 제가 그거잖아. 그 얼굴 짜장 짜장 누렁이 얼굴 짜장.
응.
그 저기 뭐야 삼천포에 개장수한테 내가 구조한 애잖아.
어, 예쁘다.
귀엽지?
어, 전 딱 저런 애 좋아합니다.
응. 데리고 가.
<laughs> 아니, 저 너무 귀엽다.
한 며칠만 데리고 가. 아니 근데 제가 성격이 너무 소심해서 교화를 한번 해야 돼.
어, 침 흘리고 있는 거 봐. 예? 누구를?
누렁이. <laughs> 저거 노란애.
야, 누구 있으면 온 얼굴이 무섭다라고 이렇게
걔가 홍심이거 이름이 홍심이거든. 홍심이.
가시란가 봐요.
응.
아, <laughs> 저 울고 있다. 표정은 봐봐. 울고 있다. 침 흘리고.
아, 좀 데리고 있으면서 좀 교화를 시켜야 된다. 아, 내가
저 저리 놔두면 사람 안 탄다. 저라도.
그러니까 지금 걱정이라서.
아, 저봐, 저봐.
걔도 그렇고 요만한 애 있거든. 조그만 애, 요만한 애.
응, 응, 응.
제시라고. 걔 진짜 조그마거든. 걔는 진짜 사람 손 타야 되거든.
제시 알잖아요. 그 약간 치와와처럼 몸이 매끈하게 생긴 거 아닙니까? 어.
매끈하면서 조그만한 애.
그 살아 있습니까?
있지.
어, 그건 어디 있는데요, 지금?
정촌애가 있는데.
어, 그 정말 작고 약했잖아. 처음에 그 뭐야, 가지에서도 가라 맨날 숨고 달랑달랑 숨더라고, 이렇게.
그렇잖아. 그러니까 걔 좀 데리고 가서 좀 여기 뭐야 데리고 가서 좀, 어? 데리고 가서 교화 좀 시켜. 어? 에이? 왜 대답을 안 해?
다 있어 보이겠다. 참 너무 귀엽다.
<laughs>
운다. 우리 민수는 눈빛이 똑같다.
아.
밑에 누나는 침 다 받고 있다. 흰둥이 지금.
<laughs> 이제 얼른 가야 된다.
<laughs> 누워있는데 침 아니야, 봐봐.
나 빨리 가야 돼.
너무 귀엽다, 얘들.
나 해포는 나중에 풀고.
저 누워있는 침 다 들어요. <laughs> 이 아이 이름 뭐더라?
<laughs> 아유, 얘는 삼순이.
이 아이 이름이 가만있어봐. 어? 어, 엄청 올렸죠.
삼순이, 삼순이. 아, 그러니까 내가 아주 그냥.
야, 이 새끼 이빨 뽑아빈다.
일단은 나중에, 나 빨리 가야 돼, 지금.
네네네네네.
저 청도소장님 만나러 또 가야 돼.
예, 예. 아, 귀여워라.
응.
가서 테이프 하나 사가지고 바르고.
귀엽지? 이제. 응, 응.
맞습니다.
갈게요. 예, 들어가세요.
네네, 연락 주세요. 네.